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박봉욱입니다. 이번에는 우리 후배 평가사를 어떻게 지원할 것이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치평가를 위해서는 변리사, 원가 분석사 등 타 자격자와의 협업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외국 자격자와의 협업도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매년 30대 젊은 평가사 2명을 선발하여 미국의 AI, ASA 및 영국의 RICS, 중국의 자산평가협회 등의 6개월 인턴십으로 파견하는 제도를 만들겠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해외 네트워크를 가져와야 됩니다. 이는 삼성의 지역 전문가 제도처럼 우리 업계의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 삼성 창립자 이병철 회장은 참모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이 제도를 강행했습니다. 삼성을 퇴직해도 대한민국을 위해 일할 것 아니냐고요. 그리고 해외 유학하는 평가사나 국외에서 학위에 도전하는 평가사에 대해서 학자금을 보조하겠습니다. 또한 협회의 직무를 고도화하기 위해 평가사 중에 젊은 인재를 협회 주요 보직에 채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